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1장 묵상입니다. 본문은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포위당한 역사적 상황을 설명합니다. 다니엘서는 유다의 멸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호야김 통치 제3년은 역사적으로 바벨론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이집트를 이기고 중동의 패권을 장악한 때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해 여호야김과 유다 백성을 잡아가고 성전의 기구들을 우상의 신당으로 옮겼습니다. 본문은 성전의 그릇이 약탈당하고 유다 왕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모든 일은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의 결과로 주어진 심판임을 말씀합니다. 당시 바벨론의 1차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 가운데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왕궁에서 일할 수 있을 만한 유대 출신 엘리트들을 선발하도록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명령하여 민족 융화 정책의 일환으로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했습니다. 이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발탁되었고 바벨론 왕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이름을 각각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정체성을 없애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잃지 않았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신에게 제사했던 음식을 가장 귀하게 여겨 왕과 귀족들의 식사로 제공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산해진미라도 율법에 어긋나는 부정한 것들로 자신을 더럽힐 수 없다고 생각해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는 목숨이 달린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절대 굽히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방인들과 불필요하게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자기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을 찾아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불굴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며 동시에 다른 사람과 관계에 있어서는 온유와 지혜로운 자세가 필요합니다. 포로들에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제공하는 것은 대단한 특권을 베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음식들은 모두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친구들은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 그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환관장을 찾아가 확고한 의지를 표현하는 한편 온유한 마음과 지혜로운 언변으로 왕의 진미를 먹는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그는 열흘 동안 채식하고 그 결과에 따라 차후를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제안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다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들은 왕의 음식을 거부하고 10일 동안 야채와 물만 먹었는데도 다른 사람들보다 오히려 얼굴이 아름답고 살이 윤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지정된 음식 대신 원하는 야채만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앙의 결단을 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임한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는 지식, 학문, 지혜뿐 아니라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3년 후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되는데 그들의 지혜와 명철은 다른 사람들보다 10배나 더 뛰어났습니다. 이후로 다니엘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 원년까지 왕궁에 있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우리도 어떤 시험이라도 믿음으로 대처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태산을 무너뜨리시고 평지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